자, y 더하기 ax 더하기 b는 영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방정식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는 영의 두 근의 차이를 구하라 라고 했어요. 두 근의 차이, 바로 저번 시간에 배웠죠. 두 근의 차이는 음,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절대값을 말하는 것이고 이것은 a의 절대값분의 루트 d구나 라고 공식으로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일단 이것은 이거의 그래프가 이 직선이라고 했지? x, y에 대해서 일 차 함수니까 이게 직선의 방정식이죠. 그럼 여기서 a, b를 직접 구하러 가는 게 아니라 어, 구하러 가면은 얘가 이 콤마 영을 지나고 영 콤마 사를 지나니까 이 콤마 영, 영 콤마 사를 지나니까 여기다 이 콤마 영을 넣고 그 다음에 영 콤마 사를 넣어서 a, b에 대한 연립방정식을 풀려는 그런 학생이 많은데 그것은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중에 가장 원시적인 방법이다. 낮은 단계 해결 방법이다 라는 얘기예요. 낮은 단계 해결 방법이라는 것은 시간이 매우 많이 걸리는 방법이란 얘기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특별히 이 문제는 x절편과 y절편이 주어져 있어요. 고등학교 올라가면 직선의 방정식을 여전히 배울 텐데 그때 가서 큰 도움이 되기 위해서 지금 미리 갑시다. x절편과 y절편이 들어있으면 이 직선의 방정식 공식은 마이너스의 x절편분의 y절편, x 더하기 y절편 이렇게 한 방에 이것을 직선의 방정식을 여러분이 구할 수 있어야 되겠어요. 딱 보는 순간 여기다 한번 다시 적어줄게. Y는 마이너스 x절편분의 y절편, 즉 이게 뭐예요? 이게 기울기가 된다는 뜻이야. 기울기 에다가 더하기 y절편, 이것이 바로 뭐다? 이것이 x절편과 y절편이 주어져 있는 그러한 직선의 방정식을 보자마자 그냥 식으로 이렇게 세우는 그런 공식이에요. 자, 이거 몰랐으면 여러분이 입으로 소리내서 마이너스의 x절편분의 y절편 x 더하기 y절편 이렇게 해서 여러 번 음, 반복해서 외워야 돼요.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사엑스 더하기 y절편 사에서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사다. 이렇게 해서 에이비를 바로 구할 수 있어요. 요거 이항했다고 생각하니까 a가 얼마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A는 얼마? 이가 되고 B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이항하면 얘가 되니까. 자, 이것을 여기다 바로 넣으면 돼요. 이 차 방정식. 자, 그러므로 저 이 차 방정식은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사, 아, 사는 영. 이것의, 자, 이어받아서, 아, 두 근의 차이를 구하라. 이렇게 두 근의 차이를 구하라. 이렇게 풀면 되겠죠. 루트 D. 그래서 두 근을 여기서 일일이 이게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두 근의 차이를 직접 구하려면 또 어떻게 해요? 농사 지으러 가야 되잖아. 이거를 근의 공식에 넣어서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에서 근의 공식에 넣어서 두 개의 차이를 구하는 게 아니라 바로 다이렉트로 공식으로 알고 가자. 그래서 두 근의 차이는 a 절대값이 일이니까 일, 일을 적을 필요가 없죠. 그럼 바로 루트 d만 해주면 걔가 바로바로 답이다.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하니까 루트 이십이니까 이 루트 오 이렇게 해서 두 근의 차이는 이 루트 오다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배운 것은 두 가지가 있었죠. 자, x절편과 y절편이 주어져 있는 그 직선은 바로 그냥 쓰면서 답을 구해버리자 라는 거하고, 자, 그랬을 때 두 근의 차이는 바로 두 개의 근을 각각 구해서 뺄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한 방의 공식으로서 해결해, 해결하는 그러한 학생이 되자 그런 거예요. 자, 여러분 정말 부탁인데 이 문제는 다섯 번 이상 풀어서 여러분이 몸이 기억하도록 해둡시다. 왜냐하면은 저번에도 늘 얘기했지만 교과 과정에 이게 따로 있지 않기 때문에 눈으로 보는 것은 절대 여러분이 두고두고 기억이 나는 게 아닙니다. 수학은 삼 개월만 안 해도 기억이 안 날 정도인데 이것을 그냥 구경만 했는데 나중에 일 년 뒤에 저절로 이게 풀린다? 그렇지 않아요. 사실은 다섯 번 이상 열 번 정도는 풀어봐야 그래야지 나중에 기억이 날 가능성이 높은 거니까 최소한 다섯 번 정도는 풀어보고 요 공식은 자 그냥 본능적으로 손이 움직여서 써줄 수 있을 정도로 한 이십 번 적어서 외우도록 합시다. 정말 정말 지금 선생님이 말한 대로 해두면은 고등학교 올라가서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 정도를 이해할 수 있는, 어, 쉽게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수준의 학생이 돼 있는 거예요. 자, 알겠죠?